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손흥민 선수의 개인 활약과 토트넘 핫스퍼의 팀 성적이 동시에 엄청난 상승 곡선을 달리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9월 한 달 동안 무려 6골을 터뜨리는 미친 활약을 펼치면서 프리미어리그 월간 베스트 11에 엘링 홀란드 선수와 함께 투톱으로 이름을 올렸고, 사실상 9월 이달의 선수상 또한 수상이 거의 유력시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전해져 많은 토트넘 팬들도 환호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31세에 접어든 나이이지만 단기 임팩트로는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 사상 역대 최고점이 지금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놀라울 정도의 미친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7경기에 출전해 무려 6골을 득점하고 있는데, 1라운드 브렌트포드전, 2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3라운드 본머스전에서는 히샬리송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의 센터 포워드로 경기에 출전을 했었고, 손흥민 선수는 레프트 윙 포워드로서 직접 득점을 노리는 역할보다는 동료 선수들과의 연계와 킬패스로 공격의 활로를 여는 역할을 하면서 주인공보다는 조력자로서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었고, 사실 손흥민 선수의 나이도 꽤 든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이제는 이러한 동료 선수들을 돕는 역할이 맞다는 의견들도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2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킬패스 4회, 본머스와의 경기에서도 킬패스 4회를 기록하면서 윙포워드로서의 역할에 잘 적응하고 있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센터 포워드로 경기에 출전했던 히샬리송 선수가 정말 지독하리마치 제대로 된 활약을 펼쳐주지 못했고, 결국 4라운드 번리와의 경기부터 손흥민 선수는 센터 포워드라는 새로운 임무를 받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손흥민 선수는 센터 포워드로서의 첫 번째 경기인 번리와의 경기에서 바로 해트트릭을 작렬시키면서 윙포워드 때보다 더 뛰어난 폼을 보여줬고, 이후 아스날과의 경기에서는 멀티골, 이번 주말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센터 포워드로서 4경기 동안 무려 6골을 집어넣는 괴물 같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현재 6골 기록이 정말 놀라운 이유는 손흥민 선수의 시즌 전체 xG값이 2.94, 즉 일반적인 상황에서 3골 정도를 넣으면 평타라고 볼 수 있는 제한적인 기회만 받았지만, 놀랍게도 손흥민 선수는 그 두 배를 뛰어넘는 6골을 작렬시켰고 현재 엘링 홀란드 선수에 이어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만 엘링 홀란드 선수는 xG값이 7.94, 즉 8골 넣을 만한 찬스를 받았고 실제로 8골을 넣었기 때문에 단순 결정력에 있어서는 손흥민 선수가 엘링 홀란드 선수조차도 거의 2배 가까이 월등히 능가한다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6골 기록이 9월에만 6골이 터져나왔기 때문에 후스코어드에서 선정한 프리미어리그 월간 베스트 11에 홀란드 선수와 이름을 올렸는데, 엘링 홀란드 선수는 5골에 그쳤고 그것도 풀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노팅엄을 상대로 득점을 뽑아냈기 때문에 리버풀과 아스날을 상대로 득점을 터뜨린 손흥민 선수의 득점 순도가 훨씬 높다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달의 선수상 수상이 거의 유력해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016년 9월, 2017년 4월, 그리고 2020년 10월에 이달의 선수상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만약 이 상을 다시 수상하게 된다면 약 3년 만에 수상이 될 텐데요. 많은 프리미어리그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홀란드 선수조차도 뛰어넘는 미친 폼에 대해 굉장히 놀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리버풀과 아스날을 집어삼켰다. 루이스 디아즈나 디오고 조타보다 훨씬 나은 선수다.
그는 정말 대단한 선수야. 손흥민은 지난 시즌 골 가뭄을 겪었지만 이어진 시즌에서 자신의 퀄리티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겸손한 행동을 지닌 다재다능한 선수 제임스 메디슨은 손흥민이 작년에 케인을 위해 하던 일을 하고 있다. 손흥민은 불타오르고 있다. 의심할 여지 없이 그에게 좋은 시즌이 될 것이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현재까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좋은 기록, 손흥민에게 풍성한 시즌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좋은 퍼포먼스다. 손흥민은 놀라운 선수다. 나는 그가 그의 게임을 즐기고 있어서 기쁘다. 그는 현재 자신의 인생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고 그가 이 기세를 계속 유지하길 바란다. 손흥민은 어떤 버전의 마커스 래시포드보다도 더 좋은 선수다. 그는 훌륭한 선수이고 이달의 선수상을 받아서 축하를 받아야 한다. 난 게임에서 제임스 메디슨을 데려오려고 했는데 실수로 손흥민을 데려왔고 그 실수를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다. 등등 많은 프리미어리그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최근 놀라운 기량에 대해 인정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8월 이달의 선수로서 제임스 메디슨, 이달의 감독으로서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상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이달의 상을 받게 된다면 2개월 연속으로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토트넘 핫스퍼의 최근 분위기가 워낙 좋은 만큼 앞으로의 손흥민 선수의 활약도 기대가 되고 향후 일정 또한 토트넘 핫스퍼보다 더 약체 팀들을 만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게는 지금의 폼만 이어진다면 충분히 득점왕 경쟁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